여러분은 농구를 좋아하시나요? 화려한 플레이로 게임을 지배하는 플레이어가 있는가 하면 높은 골대에 공을 넣기조차 어려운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메이커 찬스는 공을 던지는 것 대신 덩크를 해야 한다는 기발한 발상을 하게 됩니다.
덩크를 해야 돼.
덩크를 어떻게 해요, 찬스님이.
바로 평범한 플레이어도 덩크로 고득점을 낼 수 있게 해주는 점프대. 과연 후천적 이과 메이커 찬스는 어떤 모습의 덩크머신을 만들어서 문과 구호를 이기게 될까요?
덩크는 키 큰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난 거야.
그 엔비에이에서도 겨우 하는 건데 그거.
그니까.
엔비에이에서 겨우 하다니요. 마이클 조던. 보이세요? 마이클 조던?
아, 조던은 레전드잖아요, 레전드.
아니, 조던처럼 덩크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뭔 덩크를 해요?
어떻게 해요?
메이킹을 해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뛰어줄 수 있는 덩크를 해줄 수 있는 기계를 만들겠습니다. 덩크를 하려면 점프를 엄청 높게 뛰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필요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핵심 장비.
뭔데 뭔데요?
이거 없이 덩크하면 그 후로 못 걸을 수가 있어요. 일단 따라와 보시죠.
아니, 덩, 덩크 기계 만든다면서요?
알려줘야겠다.
필요한 게 있습니다. 가로수길에 있는 조던 서울 매장입니다.
네.
덩크를 하려면은 일단 농구화가 필요합니다. 농구화에 덩크를 잘 하기 위한 기술들이 다 집약돼 있거든요. 반발력, cushioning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덩크 머신에서도 디자인과 기술적인 모티브를 얻기 위해서 일단 신발을 사야 된다, 이 말입니다.
덩크 머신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약간 거대한 농구화 같은 느낌인 거네요.
그렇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일단 가시죠. 일단 조던 레트로 모델들 쫙 깔아놨네. 이게 최초 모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신는 에어 조던 원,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이 모델 조던 세븐 보르도 여기 있죠. 구십이 년도 바르셀로나 올림픽 금메달 딸 때도 이 모델 신고 땄습니다. 아, 이 벽도 예사롭지가 않네 이거.
조던의 역사가 담겨있는 계단이네요.
팔 번 그리고 십일 번, 구십칠 년도에는 이게 십이 번 디자인.
이거 뭐 아무 말이나 하는데 이거 확인할 수가 없으니 이거 진짜.
점프력을 혁신적으로 올려줘서 덩크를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농구화를 찾고 있습니다.
말하면서 부끄럽죠?
네, 현실에 아마 없지 않을까라는. 하지만 조던, 조던의 기술력이라면
점프를 높게 뛰고 싶으신 저희 고객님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바로 뒤에 여기 있는데요. 이 제품은 바로 에어 조던 삼십칠 제품이에요. 꾸준히 출시되고 있는 조던의 대표적인 농구화 모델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에어 조던 삼십칠 로우 제품이 가장 최근에 나온 조던 브랜드에서 가장 최상위에 있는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사실 농구화에서는 되게 중요한 요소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아무래도 농구화가 좀 가벼워야지 높이 뛰실 수 있겠죠. 그리고 특히 신발 앞쪽에 줌 에어라고 불리는 얇은 공기주머니가 들어가 있어요. 점프를 하시거나 달려나가실 때 반발력을 더해줄 수 있는 쿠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신발의 뒤꿈치에는 두꺼운 폼이 들어가 있어서 점프를 하시고 착지할 때 완충작용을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소재가 조금 다르죠.
요게 이제 카본 플레이트라고 하는 탄소 섬유 지지대인데요. 가벼울 뿐만 아니라 농구는 좀 격한 동작이 많죠. 신발이 뒤틀리지 않게 안정적으로 고정해주는 역할도 같이 겸하고 있다라고 봐주실 수 있습니다.
신발에 카본이 들어가요?
네, 자동차나 비행기, 드론에 많이 사용되는 신소재죠. 신어보실 수 있고요. 혹시 발 사이즈가 어떻게?
신발 안 신는 것 같아요 지금. 아, 벌써부터 지금 점프력이 한 두 배 정도? 조던 삼십칠 로우 기술력을 바탕으로 덩크머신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 테크놀로지를 샅샅이 분석한 후에 덩크머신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에 반영했습니다. 아는 사람만 아는 약간 디테일들이 있거든요. 와. 디자인을 참고를 해서 여기서 네. 엄청난 영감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네. 지금 요 색깔을 지금 딱 본 따신 거네.
맞습니다.
여기 점프맨 여기 들어가고 앞부분에 들어가는 줌에어, 이게 또 이 신발의 생명이거든요.
이게 발이 딱 착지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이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수직의 라인들이 있죠. 이 원통 안에 들어가 있고 눌렸다가 발을 뺄 때 요렇게 돼 있다가 팍 펴지면서 반발력을 증대시켜 줄 수 있다. 추가로 공압 실린더가 들어가거든요. 에어 조던 아니겠습니까? 그쵸. 에어 실린더를 넣어서 덩크 머신을 구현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프대를 만들려고 하는데 저희 공압 실린더를 작동을 해주는 거를 좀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발판을 닿으면 그걸 sensing을 해가지고 이게 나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점프대라 하셨으니까 밟으면 튀어나오게. 간단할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철판이 겁나 무거워요.
이거예요? 우와, 잠깐만. <laughs> 상판이 이렇게 팍 튀는 거잖아요.
그쵸?
제가 전자 설계를 해왔어요. 일단 이 실린더가 튀어나오려면 발판에 딱 닿았을 때 팍 튀어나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감압 센서를 만들 거예요, 제가. 이게 전도성 천이란 거예요. 이 천을 사이에 두고 알루미늄 호일을 이렇게 맞대주면 이게 감압 센서가 되는 거예요.
오? 어떻게 해요?
누르는 거에 따라 전기 저항 정도가 달라져요. 저항이 변했으면 눌렀다는 걸 인식하는 거겠죠? 여기를 탁 누르면 얘가 탁 튀어나오는 거예요. 한 오백 그램의 무게도 감지할 수 있게.
어, 그럼 신생아도 뛰어올 수 있는 덩크 점프대.
신세, <laughs> 그렇죠. 오. 앞뒤로 알루미늄 호일을 붙여줬어요. 이제 여기다가 전선을 연결할 예정입니다. 회로가 완성됐고 전선을 다 연결했습니다. 센서와 연결했습니다. 누르면 압력을 감지해서 센서 값이 달라져야 됩니다. 제가 누르면 값이 올라오고 내려오고, 누르면 내려오고, 어디를 눌러도 값이 올라가는.
오, 이제 핵심 부품들을 다 넣었네요.
맞아요.
카본이에요, 카본?
네, 맞아요. 이 카본이요.
실제로 이거 따라한 거네요. 이거랑 똑같네. 아, 이제 조던 삼십칠 로우가 서서히 우리 눈앞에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드디어 긴장되는 첫 테스트군요.
이거 연결해 볼게요, 한번.
지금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해볼게요. 아, 무서워. 쓰리, 투, 원.
느렸죠, 근데.
에? 어, 근데 잘 된다. 진짜 잘 된다. 좀 더 무거운 거 해볼까요?
좋은데요? 준비됐으면 가볼까요?
네, 해볼게요. 쓰리, 이, 일.
<laughs>
의도한 대로 작동을 하긴 했는데 두 분 실험 결과 어떻게 보세요?
아.
오케이, 이번에 타이밍 맞춰서 느낌 아시죠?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어잉? 좀 느낌이 어땠어요?
느낌이요? 약간 싸다만 돈 같은. 그러면 제가 좀 더 점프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뭐 헬멧 같은 거 할 필요가 없네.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 실린더를 한 치수 더 큰 놈으로 변경을 해줬습니다. 기존에는 이 원통의 지름이 육십삼 밀리미터, 요거는 팔십 밀리미터입니다. 팔십 밀리미터. 크기 차이가 엄청나죠? 빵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프레임도 다 바꿔줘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무게도 가볍고 가공도 용이한 알루미늄으로
판 같은 경우에도 필요 없는 쪽 살은 다 빼줬습니다.
구멍 송송 난 거 말씀이시죠?
네, 들어보시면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최대한 가볍고 튼튼하게 만드는 게 중요한 목표인 것 같습니다. 가볍고 튼튼하게, 마치 조던 삼십칠 로우처럼 말이죠. <laughs> 너무 광고 아니에요? <laughs>
해볼게요, 테스트.
네.
하나, 둘, 셋. 셋.
겁나 세.
이 체감상 한 두 배는 세진 것 같아요.
우리 실험 친구죠, 실험 메이트. 어떻게 날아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갈게요. 삼, 이, 일.
덩크했다! 얘 덩크했다! 농구 골대를 먼저 설치하고 그러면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규격으로 딱 설치하셔야 돼요.
림까지 거리 삼 미터 오 센티미터입니다.
농구 골대가 완성이 됐습니다. 찬스님 준비되셨나요?
준비요? 준비는 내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마음의 준비.
많이 <laughs> 준비.
오케이.
누르자마자 바로 가게 해놨거든요. 괜찮을까요? 아니면 앞에 delay를 조금 줄까요? 한 영 점 이 초 정도.
네, 영 점 이 초로 일단 <laughs> 안전하게 오십 퍼센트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오! 오! 어때요?
느려요.
느리죠?
네.
영 점 일 초.
네.
자, delay 영 점 일 초.
갑니다.
네.
힘 받는 것 같았어요?
지금 영 점 일 초죠. 일단 영 점 영오 초로 한번 해볼까?
영 점 영오 초, 오케이.
<laughs> 네.
오케이.
아, 속도는 괜찮은 것 같고 육십 퍼센트로 한번 올려볼까요? 네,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실 칠십 퍼센트예요. <laughs> 사실 칠십 퍼센트.
오케이. 육십. 육십이니까 안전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압력 좀 더 올려볼게요.
칠십인가요, 이제?
어, 이제 팔십이요.
팔십이에요?
왜냐면 아까 칠십이었거든요.
아, 그렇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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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높았어요.
빨리 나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날랐어, 그게. <laughs>
가볼게요.
네. 됐다! 아니, 높이가, 높이가 이 높이 넘었다니까요? 아니, 높, 높이가 이 넘었어요. 이거 여기 가까이 딱 당기면 끝나요. 내가 봤을 때 수직 높이는 됐어요. 수평 거리가 안 됐던 거지. 우리 조던이 한 개 하잖아요.
조던이 있지.
할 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던 삼십칠 로우가 함께 있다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어디든 갈 수 있어. 갈게요.
예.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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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림 잡았다, 림 잡았다.
림 잡았다.
림 잡았다.
일주일 전에 고은님한테 털리던 찬스님이 아닌데요?
아, 그때 제가 아닙니다. 지금 조던과 함께 하기 때문에
찬스님 너무 신났는데요? 잠깐 사이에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네요. 깔끔하게 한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오케이, 가봅시다.
어.
이건 어떤, 이건 어떤 퍼포먼스죠?
한 번에 두 가지를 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공을 잡고 점프를 하니까 덩크를 해줘야 되니까 머릿속이 뒤죽박죽 된 거죠.
찬스님, 그러면은 공 없이 림 들고 내려오기, 매달려 보기. 네가 버티나 내가 버티나. 보여줘요, 보여줘요. 와! 오! 림 접어버렸어.
네, 림 접었다잉!
림 접어버렸어. <laughs> 이게 찬스다.
고! 보고 있나? 나는 조던 형과 함께한다.
조던과 함께하는 찬스는 아무도 막을 수 없다.
근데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이 상태 그냥 나가죠? 바로 골절입니다. 바로 염자 골절 바로 오거든요.
덩크머신 성능 테스트 합격인가요?
저는 합격! 합격이라고 봅니다.
와!
<laughs> 충분하다, 충분하다.
이제 지금 남은 작업은 뭐죠, 그러면은?
일단 이 발판 부분에 줌 에어가 들어갑니다. 저희만의 에어패드를 만들어줄 거예요.
파워도 그만큼 좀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쵸. 네. 스프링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해주거든요.
음. 점프를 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줌에어를 덩크 머신에도 똑같이 네. 집어넣어준다.
그리고 또 카본 파이버 가운데 이렇게 트러스로.
뒤틀림을 방지해주고.
그리고 사실 또 멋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 문제, 이 신발끈 같은 거 걸릴 수 있거든요.
아, 그럼 위험하죠.
실린더 부분에 커버를 예쁘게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일단. 네.
조던 삼십칠 로우를 모티브로 만들었단 말이죠.
맞습니다. 일단 이 레노 위브라고 시스루입니다. 굉장히 가볍죠?
구멍을 송송송 뚫어줘서 땀도 잘 통하고 가볍게 만들어준 거네요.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이 상판도 가벼울수록 좋거든요. 필요 없는 살을 빼줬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브레드 칼라.
네. 건발 컬러가 여기 그대로 입혀졌네요.
이 부분 거의 여기서 갖다 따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똑같다.
그리고 중족부를 보시면 카본 파이버가 있습니다. 저희가 만든 덩크머신에 카본 파이버가 안 들어가면 안 되죠. 격한 동작에도 신발이 뒤틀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것이 바로 이 카본 파이버입니다. 이 트러스 구조로 살을 파준 부분에 상징적으로 카본 파이버를 넣어줬고, 언제나 그 안에는 마이클 조던 날아가는 모양 점프맨.
점프맨.
이게 에어 조던 삼십칠이거든요. 뒷부분에 있습니다. 그대로 따와서 여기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 신어봐야 알거든요. 앞쪽으로 이렇게 통통 튀어보면 엄청 푹신푹신하거든요. 에어 줌이라고 써있죠. 줌 에어 시스템입니다. 발판에도 줌 에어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여기 에어가 들어있다고요?
구멍이 있고 수직의 라인들이 있죠. 점프를 했었을 때 이 부분이 스프링처럼 저의 점프력을 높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 찬스님 디테일이 미쳤는데요? 이거 가지고 덩크 못하면 진짜 그 사람은 잘못했다.
잘 못했죠. 네. 이제 제가 연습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고은님 얼굴 앞에서 이 슬램덩크를 꽂아 드릴게요. In your face 라고 하거든요.
와.
In your face 하겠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두 분, 자, 오늘 대결 룰 한번 정해볼까요?
네, 정하시죠.
골 넣으면은 골 넣은 사람이 계속 공격.
저 연속 다섯 골 넣고 끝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준비되셨어요?
예. 아, 준비됐죠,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정말 <laughs> 맞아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찬스님이 저 덩크머신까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이거 덩크머신 안 신어, 왜 하는 거야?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네, 오케이, 이 대 영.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의문. 도대체 저 덩크머신이 왜 있는 것인가? <laughs>
선생님 지금 에너지 다 빠지고 있어요.
아.
선생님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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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덩크만 하게 해줍시다.
저것만 수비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하죠. 덩크머신 쓰고 그 대신 수비 안 할게요. 나 덩크머신 안 쓰고 수비도 안 하고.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면 밸런스 맞다.
저는 요 밖에서만 수비하겠습니다. 안에 들어가면 그냥 노터치.
오케이.
뭐야, 아까 데자뷰인가? 어, 뭐야, 아, 어, 뭐, 뭐, 야.
아니, 이게 친구야.
어?
가자! 아유, 죄송한데 여기 들어가서 쉬시니까 제가 할 게 없는데요.
아.
사실 제가 빨리 끝내드릴게요. 쉴 수 있게. 아, 여기 들어가면 <laughs> 절대구역이에요, 여기. 아니, 삼팔선이에요, 삼팔선.
왜
어, 어.
아, 진짜 형 실화냐? 와, 진짜 수비도 안 했는데.
새벽 여섯 시에 나와가지고 세 시간 동안 세팅을 하면서 힘을 다 뺐거든요.
아.
아니, 제가 근데 한 두 시간 쉬면은 바로 덩크 꽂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유.
갈퀴님 한번 해보죠.
제가 해요?
조던 삼십칠로 드릴 테니까.
고은님, 이 핸디캡 한 번 더 해줄 수 있어요?
또 뛰어요, 저는.
좋은 농구화 제가 신어보겠습니다.
네.
어우, 느낌 좋은데?
아, 저 조던 삼
자유투 라인 안으로 들어가면 핸디캡 아시죠?
그러니까. 들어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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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아, 야비하다. 아.
오! 이게요? 이거 이거 나중에 뭐라 게 없어요. 뭐라 게 없어요. Yes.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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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과라고. 만들. 어!
와, 진짜 못한다.
어?
고님이 아, 반칙 반칙. 공격적 반칙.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네. 들어갔죠? 들어갔죠? 사 대 사! 좋아, 좋아, 좋아. 인정했죠?
아니 이거 사기인데.
오케이, 왔. 갑니다.
거의 자유투인데요.
야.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파란색 밟고.
들어가죠, 들어가죠.
나이스. 한 골 남은 우리 갈퀴 선수 인입니다. 고님 빠져주기 바랍니다. 가, 과연 마지막 슛은 성공!
와! 이과 이겼다!
예! 끝이다!
예! 예!
This is 삼십칠 이 정도면 뭐 동네 농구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조던 로우.
그걸 자신 있어요?
아, 농구 되게 잘하시네요. 혹시 밀어내기 한 판 하실래요? 저희 팀이 있습니다, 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덩크슛이 너무 하고 싶어서 덩크를 쏴주는 기계를 만들어 왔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써도 될까요? 괜찮으시죠? 나중에 가서 딴 말 하시면 안 돼요.
네, 딴 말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성공하셨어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먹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착화감이라고 하나?
그쵸.
아예 다르다. 근데 이걸 신고 어떻게 찬스님은 그렇게.
아, 저는 화이트 가보겠습니다.
어, 화이트도 예쁘다.
이거 저기 찬스님 발냄새 나는 거 신다가 이거 신으니까 좀 기분 다른데요?
아니 잠깐 잠깐.
우리 목표는 저 자유투라인.
여기만 들어가면 돼요.
어.
아 근데 이게 선수 교체하겠습니다.
어, 어 저요?
사 대 이, 사 대 이. 내가 다 따라잡았어요. 빨리. 이기면 안 돼.
뭐야?
네.
와, oh my God.
와. 안 돼! 어.
그대로 그대로.
어! 와, 패스기 미쳤다.
와, 와, 고생하셨습니다. 와, 저랑 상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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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혹시 저희만 게임했나요? <laughs> 땀을 전혀 안 흘리셨는데요.
저희가 또 이 선물을 사실 미리 준비해놨잖아요.
그렇죠. 밀어내기 하자고 경기를 요청드렸지만 터무니없다는 거 저희도 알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신고 있는 신발 혹시 아시나요? 조던 삼십칠 로우.
예.
그렇죠. 오늘 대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던 매니아로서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이거는 조던에서 처음으로 여성분들을 위해 나온 신발인데요. 좀 더 경량성, 민첩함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가볍게 제작이 됐고 줌 에어도 좀 얇게 제작이 돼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혹시 저희 덩크 머신 아까 보셨잖아요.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실래요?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한번 멋있는 덩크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치울까요? 네. 완전히 치우는 게 나을까요? 아, 네네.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저게 덩크지.
저거였구나.
저게 덩크야.